Hip to the hop, hip to the hop, hip hop is my life. Hip to the hop, hip to the hop, hip to the hop. Yes, yo. 와, 진짜 멋있는데? Go to the 마 to the 워. Go to the 마 to the 워? 아, 고마워. Yes, yo. 야, 쟤는 또 왜 데리고 왔냐고. 그냥 심심해서 같이 니네 집에 놀러 온 건데. 난 쟤만 보면 정신이 하나도 없다고. 네 앞머리가 더 정신 없는데. 내 앞머리가 뭐? Hey, 일진 bro. 응? 그동안 잘 지냈어? 아, 뭐 그냥 뭐 잘 지낸 것 같다고. 나 to the 도. 그냥 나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냐고. 이게 바로 hip to the hop. 아니, 말 중간에 왜 자꾸 to the를 붙이는 거냐고. 그게 바로 힙합의 쇠. 힙합의 쇠. 쇠. 넌 진짜 하지 말라고. 완전 어색하다고. 네 앞머리가 더 어색한데. 내 앞머리가 뭐? 일진 bro, 네 앞머리? 물 to the 미 to the 역. 어? 물 to the 미 to the 역. 물미역? Yes, yes, yo. 아이 진짜. 아, 근데 심심한데. 뭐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 그럼 뭐 영화나 한 편 보자고. 영화? 그럼 공포영화 어떤데? 공포영화 no. 어? 왜? 무 to the 서 to the 워. 무서워? 야, 케인, 너 보기보다 겁이 좀 많은 것 같은데? Yes, yo. 아니면 우리 그거 하는 거 어떠냐고. 어떤 거? 마피아 게임. 마피아 게임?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 케인, 넌 어떠냐고? 오케이, let's go. 마 to the B to the R to the G to the E. 그냥 마피아 게임이라고 편하게 말하라고. 이게 바로 hip to the hop. 아, 그럼 뭐 준비하면 되는데? 그럼 가서 종이에 시민 둘, 마피아 하나 이렇게 적어 오라고. 알겠는데? 오랜만에 마피아 게임 재밌을 것 같다고. <laughs> 자, 그럼 하나씩 뽑으라고. 알겠는데? 케인, 너도 O to the key. 그냥 오키라고 하라고. 그럼 남은 게 내 거라고. 그럼 우리 중에 누가 마피아인지 잡아내면 될 것 같다고. 날진, 네가 마피아 같은데? 응? 갑자기? 뭔가 수상한데? 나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뭐가 수상하냐고. 네 앞머리가 마피아 앞머리인데? 그게 무슨 헛소리냐고. 야, 케인, 너 시민이냐고. Yes, yes, yo. I'm C to the mean.
그럼 봉구 넌? 나도 시민인데. 역시 다 시민이라고 우길 것 같았다고. 근데 난 진짜 시민인데. 나도 시민이라고. 나도 시투더미. 봉구 너 진짜 시민 맞냐고. 나 진짜 시민 맞는데. 그럼 네가 시민이라는 증거를 대보라고. 아니 그런 증거가 어딨는데. 그런 넌 네가 시민이란 증거도 없을 것 같은데. 야, 내 얼굴이 증거라고. 나는 그 거짓말을 하면 얼굴에 다 티 난다고. 너 내 눈 똑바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응, 알겠다고. 어? 야, 너 왜 갑자기 눈을 감는데? 응? 뭐가? 너 지금 뭔가 찔려서 눈 감은 것 같은데? 아, 뭔 소리냐고. 그냥 눈 감은 거라고. 아닌데. 너 지금 완전 수상한데? 잠깐만. 아까부터 이상하게 나를 마피아로 모는 게 네가 더 수상하다고. 난 진짜 아닌데. 야, 케인, 넌 누가 마피아 같은데? 나는 너네 둘 중에 하나. 당연한 소리 하지 말라고. 근데 케인, 너도 좀 수상하다고. 내가 어딜 봐서? 원래 마피아들이 저렇게 선글라스 같은 거 쓰고 있지 않냐고. 난 진짜 시투더미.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나일진 너 같은데? 나 진짜 아니라고. 아, 그럼 뭐 바로 한번 투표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자, 그럼 마피아라고 생각되는 사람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야, 케인, 넌 왜 아무도 안 찍냐고. 나는 아직 모투더 르투더 게투더 다. 아직 모르겠다? Yes, 쇼. 그럼 봉구 네가 날 찍었고 난 널 찍었으니까 1대1 동점이라고. 아, 난 아무리 생각해도 마피아 너 같은데? 나 진짜 아니라고. 왜 날 못 믿냐고. 근데 봉구야, 너 케인은 의심 안 되냐고. 케인이 왜 아까 투표할 때 혼자만 아무도 안 찍은 거, 그거 의심 피해가려고 아무도 안 찍은 거 아니냐고. 그런가? 헤이 일진 브로, 나 진짜 마피아. 아투더 미투더 야. 아, 잠깐. 야, 너 왜 내가 마피아 같다고 하다가 갑자기 케인으로 돌리는데? 응? 아니, 그냥 의심돼서 그런 거라고. 아닌데, 너 지금 나랑 케인 둘 다 시민이라 아무나 한 명 빨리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라고. 너 내가 거짓말하는 거 봤냐고. 봤는데? 너 저번에 내가 떡볶이 한번 쏘니까 다음에 너도 한번 쏜다고 해놓고선 아직도 안 쐈는데? 응? 언제? 초등학교 3학년 때. 뭐? 초등학교 때? 야, 그걸 내가 어떻게 기억하냐고. 난 기억하는데. 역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헤이 일진 브로, 혹시 네가 마피아? 나 진짜 아니라고. 만약에 내가 마피아면 내일 나 길 가다가 벼락 맞음? 진짜? 그럼 너 만약에 네가 마피아면 나한테 평생 형이라고 부르기. 내가 왜 너한테 형이라고 부르냐고. 네가 마피아가 아니면 알겠다고 하면 되는데 왜 그러는데? 아니 뭐 그건 그렇긴 한데. 역시 네가 마피아 같은데. 내 생각에는 네가 마피아가 확실하다고. 내가 왜? 원래 마피아가 시민 중 한 명을 마피아로 의심받게 한다고. 헤이 봉구 브로, 혹시 네가 마피아? 나 진짜 아닌데. 와, 마피아 킹 진짜 어투더 려투더 워. 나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야 케인, 너 진짜 마피아 아니냐고. 난 진짜로 시투더 민. 나도 진짜 시민이라고. 그걸 어떻게 믿지? 야, 내가 너 안지도 얼마 안 됐는데 설마 너한테 거짓말을 하겠냐고. 너도 진짜 시민이고 나도 진짜 시민이니까 100% 마피아는 봉구쟤라고. 그런가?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이따 투표할 때 봉구쟤를 마피아로 찍자고. <clears throat> 둘이 무슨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무 얘기도 안 했다고. 혹시 둘이 나 마피아라고 찍자고 짠 거 아니야? 아니라고. 자, 그럼 우리 투표 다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찍자고. 100% 나일진 네가 마피아인데. 그건 두고 보면 된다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응? 야 케인, 너 왜 날 찍는데? 뭔가 네가 수투더 상. 답답해. 나 진짜 아닌데. 야, 이제 순순히 마피아라고 자백해야 될 것 같다고. 야 케인, 너 진짜 너무한데? 나 너한테 완전 실망했는데. 아, 그럼? 응? 아니, 왜 갑자기 날 찍냐고. 네가 마피아 같으니까 너 찍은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아니라고. 야 케인, 갑자기 이렇게 바꾸는 게 어딨냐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아, 나 진짜 아니라니까. 완전 답답해 미치겠다고. 야, 너 걸렸으니까 얼른 종이 펴봐야 될 것 같은데? 케인, 너 봉구한테 완전 속은 거라고.
자, 어허? 봤냐고. 나 진짜 시민이라고. 봉구브로, 너 진짜 연기 대투더 봐. 나 진짜 마피아 아닌데? 자, 에? 나도 진짜 시민인데? 잠깐만. 그럼 혹시 응? 응? 내가 마투더 피투더 아. 뭔데? 케인, 네가 마피아였냐고? Yes, sure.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 선글라스부터 의심스럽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럼 끝까지 그렇게 밀고 나가지. 갑자기 왜 날 의심했는데? 네가 나를 의심하니까. 와, 근데 케인, 너 진짜 마피아 게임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진짜 마피아인지 몰랐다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니네 둘이 싸우는 걸 보기만 했는데 너 때문에 헷갈린 것 같은데? 왜 나 때문이냐고. 아, 마피아 게임 진짜 어려운 것 같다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